연방이민서비스국이 영주권 신청자에 대한 복지 혜택 수령 여부 심사를 대폭 강화합니다. 뉴욕과 뉴저지에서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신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오는 십팔 일로 예정돼 있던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소속 다섯 개 노동조합의 파업이 잠정 연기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찰스 삼 세 영국 국왕의 초청으로 영국을 국빈 방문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피씨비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만난 새로운 능력, 피씨빌리티, 피씨비뱅 제공입니다.
연방이민서비스국이 영주권 신청자에 대한 복지 혜택 수령 여부 심사를 대폭 강화합니다. 최근 연방이민서비스국은 내부 지침 발표를 통해 심사관들에게 신청자의 공적부조 여부를 보다 엄격히 따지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자립 가능한 이민자 유입을 유도하고 불법 이민을 억제하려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현재 연방이민국적법상 영주권 신청자는 정부의 현금 보조금이나 장기 요양시설 등 정부 지원에 의존하지 않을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연방이민국은 특히 아이 사백팔십오 신청서 중 오십칠에서 육십육 번 항목, 즉 공적부조 관련 질문을 빠짐없이 작성할 것을 강조하며 누락 시에는 보완 요청이나 기각 조치가 내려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재정보증서 제출도 필수이며 보증인은 연방 빈곤선 대비 최소 백이십오 퍼센트의 소득을 증명해야 하고 현역 군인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 기준이 적용됩니다. 보증인의 재정 능력이 부족할 경우 추가 심사 없이 신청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심사 기준에는 나이와 건강 상태, 가족 구성, 자산 소득, 학력과 기술 등도 포함되며 면제 사유를 주장하더라도 철저한 입증이 요구됩니다. 이민당국은 이번 지침이 새로운 정책 변경이 아닌 기존 규정의 철저한 적용을 위한 내부용 가이드라인임을 강조하며 신청자의 권리에는 변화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이 신규 코로나십구 백신 사용 대상을 고위험군으로 제한했지만 뉴욕과 뉴저지에서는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뉴욕주는 지난 오일 행정명령을 통해 삼 세 이상 누구나 의사의 처방전 없이도 코로나십구 백신을 약국에서 접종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또 뉴저지주는 구일 생후 육 개월 이상은 누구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허용하는 행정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욕과 뉴저지 주민들은 인근 약국에서 연방식품의약국이 최근 승인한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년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백신을 승인하면서 육십오 세 이상 또는 특정 기저질환이 있는 개인으로 접종 대상을 제한했으나 각 주정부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백신을 제공하기 위한 행정조치를 발표하는 등 혼란이 일었습니다. 퀸즈 플러싱과 뉴저지 포트리에서 약국을 운영 중인 조명아 약사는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희망하는 뉴욕과 뉴저지주 거주자들은 가까운 약국에서 접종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 약국에 오시면은 모든 약국이 의사 처방 없이 어, 그 뭐야 COVID 백신을 접종할 수 있는 그런 경우는 이제 주정부에서 어, 대표 의사를 선정, 선정해서 어, 스탠딩 오더를 줬을 때 어, 그때는 모든 약국에서 처방 없이도 어, 가능합니다.
조 약사는 이번에 제공되는 백신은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에 맞춘 신규 백신이라며 개인의 면역성에 따라 백신 접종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되도록 그 면역성이 떨어진 분들은 어, 맞는 것이 최선일 것이고, 하지만 이제 젊고 면역이 뭐 자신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 굳이 어, 맞을 필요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그때그때마다 COVID 감염의 그 추세에 따라 이 판단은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에프디에이는 지난달 모더나, 화이자 바이오엔텍, 노바백스의 업데이트 백신을 승인했습니다. 오는 십팔 일로 예정돼 있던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소속 다섯 개 노동조합의 파업이 잠정 연기됐습니다. 다섯 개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노조 측은 십오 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대통령 긴급위원회 구성을 요청하며 파업 대신 중재 절차를 밟기로 결정했습니다. 대통령 긴급위원회는 필수 공공서비스 부문에서 노사협상이 결렬될 경우 파업을 막기 위해 대통령이 설치할 수 있는 강제 중재 기구입니다. 대통령이 설치를 승인하면 최소 육십 일간 파업이 금지되며 이 기간 동안 위원회는 양측의 입장을 청취하고 중재안을 제시하게 됩니다. 노조 측이 자발적으로 대통령 긴급위원회를 요청한 것은 약 사십 년 만에 처음 있는 이례적인 결정입니다. 그동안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와 노조는 임금 인상률과 근무 조건을 놓고 갈등을 이어왔습니다. 노조는 사 년에 걸쳐 총 십육 퍼센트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는 반면 엠티에이는 삼 년간 구 점 오 퍼센트 인상안을 제시하며 입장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파업이 현실화될 경우 하루 삼십만 명이 넘는 통근자들의 불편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또한 당장은 파업이 유예됐지만 향후 협상 결과에 따라 다시 파업 가능성이 남아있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이 기 들어 엘에이와 워싱턴에 이어 세 번째로 테네시주 멤피스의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주방위군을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십오일 백악관에서 멤피스 안전 태스크포스 구성을 지시하는 대통령 각서에 서명하고 워싱턴에서 거둔 놀라운 성공 사례를 재현할 것이며 멤피스에 대규모 병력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연방수사국과 마약단속국, 이민세관 단속국, 국토안보수사국 등 주요 연방기관이 함께 작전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공화당 소속 빌 리 테네시 주지사는 멤피스 범죄 척결을 위해 군 투입을 요청했으며 백악관은 멤피스의 범죄율이 전국 평균보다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에프비아이 통계에 따르면 인구 이십오만 명 이상 도시 중 멤피스의 폭력 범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소속 폴 영 멤피스 시장은 나는 주방위군을 요청한 적 없다며 반발했고 정치적으로 보수 성향의 테네시 내에서 멤피스만 민주당 지지 기반이라는 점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은 아마 시카고가 될 것이라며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크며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지역 시카고의 추가 주방위군 투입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시카고 시장과 일리노이 주지사가 이에 강력히 반대하고 있어 또 다른 정치적 충돌이 예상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찰스 삼 세 영국 국왕의 초청으로 영국을 국빈 방문했습니다. 십팔 일까지 사흘간 이어지는 이번 일정에선 찰스 국왕이 주재하는 국빈 만찬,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와의 정상회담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트럼프의 영국 국빈 방문은 일기 때인 이천십구 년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인데 영국은 전통적으로 미국 대통령을 두 번째 임기에는 국빈 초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례적인 일로 평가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관세 전쟁 등을 둘러싼 이견 속 대서양 동맹이 흔들리자 영국은 왕실의 호감이 큰 것으로 알려진 트럼프에게 국빈 초청장을 당근으로 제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십칠 일 윈저성으로 이동하면 윌리엄 왕세자 부부가 이들을 맞이하고 그 다음으로 찰스 삼 세 커밀라 왕비와 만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십칠 일 찰스 국왕이 주재하는 국빈 만찬에서 연설을 할 예정이고 십팔 일엔 스타머와의 미영 정상회담도 예정돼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방문을 계기로 미국과 영국 간 원자력 협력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국 정부는 양국에서 신규 원자력 발전소를 더 빨리 건설할 수 있도록 원전 프로젝트에 승인되는 소요기간을 기존 삼에서 사 년에서 이 년으로 대폭 단축하는 것을 골자로 한 협정을 트럼프 방문 기간 체결할 계획이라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보수 청년 활동가 찰리 커크 피살 사건을 좌파 단체의 조직적인 테러로 규정하고 모든 자원을 동원해 좌파 네트워크를 색출 파괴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십오일 백악관에서 커크가 생전에 했던 팟캐스트 찰리 커크쇼를 진행하면서 폭력을 선동하고 촉진하며 관여하는 비정부기구 네트워크를 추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팟캐스트에는 수지 와일스 비서실장, 스티븐 밀러 부비서실장 등 백악관 핵심 인사들이 총출연했습니다. 밀러 부비서실장도 이 자리에서 정의로운 분노, 정당한 목적을 위한 분노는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변화의 동인 중 하나라며 이 분노를 모아 테러 조직을 뿌리 뽑고 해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백악관 관계자는 뉴욕타임스의 현재 트럼프 내각은 보수주의자에 대한 폭력에 연루된 것으로 알려진 좌익 단체 목록을 작성 중이라면서 이러한 좌파 활동을 국내 테러로 분류하는 것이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보수 정치운동가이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강력한 지지자였던 찰리 커크가 피살된 이후 이를 둘러싼 온라인 논쟁이 확산되는 가운데 연방정부가 에스엔에스에서 커크를 비난하거나 그의 죽음을 조롱한 외국인의 비자 발급을 취소하거나 제한하는 방안을 예고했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은 십오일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커크의 죽음을 조롱하거나 미화한 외국인들에 대해 비자 제한 조치를 검토할 것이냐는 질문에 물론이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비자는 시민권이 아니라 방문 자격이라며 미국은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행동에 연루될 수 있는 사람을 초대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루비오 장관은 이어 정치인의 암살을 축하하거나 정당화하는 인물에게 미국 입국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며 이미 미국에 체류 중이라면 비자를 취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방정부는 미국에 체류 중인 외국인은 물론 미국에 입국하려는 외국인들까지 포함해 커크 피살과 관련된 에스엔에스 활동을 모니터링하고 비자 취소나 입국 거부 조치를 실제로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찰리 커크는 미국 보수 청년운동 단체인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의 공동 창립자로 트럼프의 대선 승리에 기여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십일 유타주의 한 대학 캠퍼스에서 열린 토론 중 총격을 받아 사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국 조기 게양을 지시하며 애도를 표했지만 진보 진영에서는 커크의 죽음을 애도하는 한편 트럼프 행정부의 과격한 정치 기조가 정치적 폭력을 부추긴 측면이 있다는 비판도 함께 제기되며 정치권의 갈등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십육일 뉴욕타임스와 소속 기자 네 명을 상대로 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루스 소셜을 통해 미국 역사상 최악으로 타락한 신문 중 하나이자 급진좌파 민주당의 대변인이 된 뉴욕타임스를 상대로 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명예훼손 및 비방에 대한 소송을 제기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뉴욕타임스를 미국 역사상 최악이고 가장 타락한 신문 중 하나라고 비난하며 급진 좌파 민주당의 사실상 대변인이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뉴욕타임스가 수십 년간 나와 가족, 사업, 미국 우선주의 운동, 마가, 그리고 미국 전체에 대해 거짓을 퍼뜨려왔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측은 플로리다주 템파 연방법원에 제출된 소장에서 뉴욕타임스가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캠페인과 유산을 훼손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거짓되고 악의적이며 명예훼손적이고 비하하는 보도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명시한 명예훼손 배상액 백오십억 달러는 뉴욕타임스의 현 시가총액인 구십육억 오천만 달러를 훨씬 웃도는 규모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일본과의 무역협정에 따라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오늘부터 십오 퍼센트로 인하 적용에 나섰습니다. 십오일 연방관보에 따르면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관세 인하 조치는 십육일 오후 한 시 일 분부터 공식 발효됐습니다. 이번 조치는 양국 간의 무역협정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일본 자동차 업계는 미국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크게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사월 외국산 제품이 미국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경우 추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근거로 자동차와 부품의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적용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본은 기존 이 점 오 퍼센트에 더해 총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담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협정으로 일본산 차량에는 이전보다 크게 완화된 수준인 십오 퍼센트의 관세만 적용됩니다. 반면 한국은 미국과 기본적인 무역 협의는 마쳤지만 세부 사항 조율이 지연되며 관세 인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대미 수출 일 위 품목인 자동차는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가 유지되고 있어 일본 및 유럽 자동차와의 경쟁에서 불리한 입장에 놓이게 됐으며 이에 따라 현대차 그룹을 포함한 국내 자동차 업계는 미국 시장에서의 경쟁력 약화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코미 전 연방수사국 국장의 딸이자 미성년자 성착취 혐의로 구속수감 도중 숨진 엡스타인을 수사한 전직 연방검사가 트럼프 행정부에 의해 부당하게 해직됐다며 연방정부를 상대로 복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십오일 모린 코미 뉴욕 남부연방지검 전직 검사 측은 연방법무부와 팸 본디 법무장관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고 해고의 부당성을 주장했습니다. 코미 전 검사 측은 소장에서 정부는 구체적인 사유도 밝히지 않고 절차적 정당성도 없이 해고 통보를 했다며 이는 위법이며 헌법에 위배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녀가 전 에프비아이 국장인 제임스 코미의 딸이라는 점과 정치적 신념이 해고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혹도 함께 제기했습니다. 앞서 법무부는 지난 칠월 대통령의 광범위한 행정권을 규정한 미국 헌법 제이조를 근거로 코미 전 검사를 전격 해고했지만 구체적인 이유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해고 이후 코미 전 검사는 동료들에게 보낸 이메일에서 두려움은 폭군의 무기이자 독립적인 사고를 억압하는 수단이라며 이 순간을 자유를 위한 불길로 키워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코미 검사의 아버지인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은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시절인 이천십삼 년 취임 후에 트럼프 행정부 초기 대통령과 갈등을 빚다 이천십칠 년 오월 면직됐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챗지피티 사용자 백오십만 명의 채팅 데이터를 분석한 첫 공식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십오 일 워싱턴 포스트 등에 따르면 오픈에이아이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전 세계 대화를 바탕으로 챗지피티의 사용자 특성과 활용 양상을 체계적으로 분석한 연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챗지피티 이용자는 십팔에서 이십오 세 젊은 층이 가장 많았고 최근에는 여성 사용자가 남성을 앞질렀습니다. 특히 선진국보다 신흥국에서의 사용자 증가가 두드러졌으며 주간 사용자 수는 칠억 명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된 분야는 학업, 운동, 생활 관련 실용 조언으로 전체 대화의 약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이메일 작성과 에스엔에스 게시물, 글 편집 등 일상적인 글쓰기 지원이 주요 용도였고 정보 검색 역시 점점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제품 추천과 구매 조언 관련 대화가 늘면서 오픈에이아이가 이를 수익 모델로 활용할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프로그래밍 관련 사용은 사 점 이 퍼센트 수준에 그쳤지만 꾸준한 수요가 확인됐습니다. 반면 에이아이 동반자 같은 개인적 조언이나 관계 상담 등 감정적 개인적 용도는 전체 대화의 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일부 이용자들의 과도한 심리적 의존이 우려되면서 연방거래위원회가 관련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보고서에서 향후 부모가 자녀의 챗지피티 사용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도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보고서를 에이아이의 실질적 사회 문화적 영향력을 보여주는 이정표라고 평가했습니다.
대학생을 위한 편리함으로 가득한 뱅크 심플리 체킹의 칼리지 뱅킹 혜택, 백 불 캐시 보너스와 십 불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까지 드리는 한정기한 혜택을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뉴욕주의 체감 경기를 반영하는 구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경기지수는 마이너스 팔 점 칠로 전월 플러스 십일 점 구에서 크게 저하했다고 뉴욕 연방준비은행이 십오 일 발표했습니다. 뉴욕 한인회가 한국 최대 규모의 난임 전문 의료기관인 차병원의 차여성의학연구소와 지난 십 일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십오 일 증권거래위원회 공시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십억 달러 이상의 자사주를 매수했으며 이는 머스크의 역대 최대 규모 자사주 매입입니다. 엘에이 시영 골프장들의 티타임 예약을 싹쓸이한 뒤 되파는 수법으로 이익을 챙겨 논란이 됐던 한인 브로커들이 백십만여 달러에 대한 탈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스페인에서 개최한 고위급 무역협상에서 중국 동영상 플랫폼 틱톡의 처분 방안에 대해 큰 틀에서 합의했으며 구체적인 방안은 십구 일 확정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십오 일 미군이 베네수엘라 마약 밀매 조직원들이 탑승한 선박을 폭격해 해상에서 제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워싱턴 디씨 연방항소법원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개최 몇 시간 전인 십오 일 트럼프 대통령의 리사 쿡 연준이사 긴급해임 요구를 이 대 일로 기각했습니다. 아마존이 내년 말이나 이천이십칠 년 초 출시를 목표로 소비자용 증강현실 스마트 안경을 개발하고 있다고 정보기술 전문 매체 디인포메이션이 보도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가벼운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육십팔 도, 최저기온은 육십사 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여섯 시 삼십팔 분, 해지는 시간은 일곱 시 이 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이상으로 구월 십육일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